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투자를 위해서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일 분기 최대 이슈였죠. 글로벌 아이비들이 전부 주목하고 있었던 엔비디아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진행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엔비디아가 차세대 산업으로 적극적인 액션들을 취하면서 수혜를 받는 기업들 여러분들께서 투자 관점에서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정부의 특별공무원 임기가 끝이 났습니다. 첨단 산업 트렌드 인물의 귀환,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당장 뭐 최근 같은 경우도 우리 증시만 놓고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대형주 지주사들 뭐 엘지, 에스케이, 두산, 한화, 에이치디, 현대 이러한 종목들 움직이고 반도체라고 하던가 이차전지 같은 첨단 산업 관련된 기업들 오히려 굉장히 강력한 폭락이 있었죠. 그러니까 현재 모멘텀이 부족했었습니다. 이러한 모멘텀을 만들어주고 새로운 재료를 만들어줄 수 있는 트렌드한 인물이 귀환을 했다라는 거는 향후 이 주식 수급 같은 경우도 아이티 위주로 다시 바뀔 것을 여러분들께서 기대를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테슬라는 세계 최고의 에이아이 기술력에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 시장에 있어서 오픈 에이아이와 주도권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 정부 영향력을 통해 가지고 오픈 에이아이를 견제하고 있고요. 또한 정부 에이아이 주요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엑스에이아이 밀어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그록 같은 경우는 얘가 챗봇입니다. 언어 언어 모델 엘엘엠에서 이 챗지피티 기술을 추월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말 엄청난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과학, 수학, 코딩 능력들 모두 앞서 나가고 있다. 하지만 뭐 정리하는 부분에서는 챗지피티가 앞서 나가고 있고요. 그록 같은 경우는 트위터 X에다가 실시간으로 플랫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연동되어 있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생성되는 그러한 정보들 연산에 포함시키는 그러한 능력들 같은 경우는 이 그록이 굉장히 압도적이다. 그록 같은 경우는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깊이 있는 답변을 소비자들에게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챗지피티는 오 초 정도면 되는 굉장히 빠른 답변을 내어주죠. 당연히 속도적인 측면에서는 챗지피티가 더 뛰어난 부분이 있지만 깊이 있는 분석 같은 경우는 그록이 더 뛰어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실제로 이 기술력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 의미가 없는 수준까지 일론 머스크의 엘엘엠이 이 기술력 올라왔다라는 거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상 지금 거대 언어 모델 챗봇 단계에서는 큰 수익 창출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는 작년 매출 삼십칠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조, 어, 칠조 정도를 벌어들였는데 운용비가 십조가 훌쩍 넘습니다. 적자가 크게 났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천이십구 년은 돼야 흑자 전환이 될 전망이다. 굉장히 매출이 일 년 사이에도 두 배, 세 배 늘어나는데도 흑자 전환 시점 굉장히 멀었다라고 하는 부분 챗봇 자체의 경우 수익 창출하는 데는 아직까지 좀 어렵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에이아이 기술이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 이제 기술 기업 최종 목적은 아니다라는 거겠고요. 결국에는 이 빅테크들은 거대 언어 모델 얼마나 빠르게 피지컬 에이아이에다가 적용을 할 수 있냐라는 것이 쟁점이 되겠고요. 지금 거대 언어 모델 개발을 운용하는데 어, 빅테크들이 각각 수백조 원대 역대급 투자가 진행되고 있겠는데 엄청나게 비싼 엔비디아 반도체 다 때려가지고 사야겠죠. 이걸 정당화시킬 수 있는 수천조 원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이 열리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이라고 하던가 휴머노이드, 그러니까 피지컬 에이아이의 세계 일 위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의 핵심 플랫폼으로서 컴퓨터가 등장을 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천십 년대 스마트폰이 등장을 하게 되었죠. 여기에다가 이후에 이 자동차 중요한 핵심 플랫폼으로 발전을 하게 될 것인데, 현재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미지 그리고 영상을 컴퓨터가 카메라로 보고 이 이미지 정보를 통해 가지고 상황을 파악하고 머신 비전 쪽에다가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현재 가지고 있는 이 독보적인 머신 비전을 통해 가지고 개발한 이 자율주행 기술 기반으로서 휴머노이드 개발에 돌입을 하고 있는데, 당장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개발을 한다고 하니까 아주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몇 년 지나고 보니까 휴머노이드 상용화 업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서 지금 중요한 부분은 휴머노이드 한 대당 뭐 삼억, 많게는 십억까지도 불렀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테슬라 같은 경우는 상용화가 가능할 수 있을 정도로 뭐 삼천에서 사천만 원 정도대 가격대 굉장히 크게 낮추고 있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겠죠. 현재 첨단 산업에서 테슬라 길은 성공적인 방정식이 되어가고 있다. 자, 바로 현대차가 따라가고 있겠는데요. 현대차 그룹은요, 전기차와 자율주행 휴머노이드 시장의 다크호스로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요, 미국 전기차 시장의 세계 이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지금 일조 이상 투자를 해가지고 포디투다 인수를 했고요. 그리고 미국의 자율주행 기업인 액티브와 합작법인인 이 모셔널 같은 경우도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계 일 위 휴머노이드 개발이었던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하게 되면서 미래차 그리고 로봇 시장 선점을 목표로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이 현대차 그룹은요, 엘엘엠도 자체 개발을 하고 있지만 완성차 업체 입장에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빅테크들이 개발하는 거에 비해서. 그래서 여기서 엔비디아 엘엘엠을 통해 가지고 이 자율주행과 로봇 에이아이 개발 투트랙 전략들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현재 엔비디아의 엘엘엠을 통해 가지고 죄송합니다.
현재 현대차 그룹은 엔비디아 피지컬 에이아이 핵심 협력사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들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이후에 자체적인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현재 개발을 하고 있겠죠. 이것을 기반으로서 피지컬 에이아이 로봇이라고 하던 자동화 시스템 그리고 자율주행 시스템 같은 경우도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겠고요. 결국에 이러한 것들 개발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런 기술력들 탑재가 되어야 되는 디바이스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엔비디아가 자체적으로 이 디바이스를 제조할 능력 같은 경우는 없겠고요. 현재 엔비디아가 투자하고 있는 몇몇 로봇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향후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생존도 장담할 수 없다라는 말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이 스타트업이다라고 하는 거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가 이 디바이스 쪽에서 자율주행이라고 하던가 로봇 제작을 해주고 엔비디아가 개발한 에이아이 로봇용 반도체에다가 이런 로봇용 에이아이 탑재시키게 되는데 이 디바이스를 제조하는 핵심 협력사가 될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피지컬 에이아이 경쟁에 테슬라와 엔비디아 연합이 지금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게 진행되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서는 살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현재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와 함께 자율주행 에이아이 반도체부터 첨단 제조 로봇까지 해가지고 턴키 협력 진행되는데 어, 미래 첨단 제조업 경쟁에서 현대차 그룹은 지금부터 삼성전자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valuation 재평가, 그러니까 단순히 내연기관 전기차를 만들어내는 완성차 기업들의 주가 valuation보다 이런 지금 첨단 산업의 디바이스를 제조하는 valuation 훨씬 몇 배가 뛰어나겠죠. 매출 규모로 테슬라 대비해서 훨씬 더 커다란 매출을 내고 있지만 테슬라보다 훨씬 적은 시가총액 몇십 배는 차이나는 그러한 시가총액을 보이고 있는 게 전부 이런 부분들 때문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따라 가지고 현대, 현대차 그룹이 저평가를 통해서 첨단 제조업 핵심 역할로서 주가 성장 기대해 보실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서 꼭 챙겨 가셔야 되는 그러한 종목들 바로 말씀드려 볼 거니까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먼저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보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저희 영상에 항상 큰 관심을 가져주시면서 언제나 응원해주시는 마음에 보답해드리고자 이천이십오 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계좌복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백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당일 시장의 실시간 재료들 뿐만이 아니라 이 실시간 급등 종목까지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꿈인 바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한 주식 공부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주식 공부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공부방을 같이 한번 보시면요. 주식을 함에 있어서 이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올라오는 기사들 파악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당일 시장의 이 실시간 재료들, 기사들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도록 파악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장 시작한 이후 아홉 시 일 분에 바로 말씀드렸던 종목 아이씨티케이입니다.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에는 시가 오 퍼센트로 시작을 했지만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해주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트렌드를 파악해서 급등 종목 어떤 것들이 있는지 골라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같은 날 아이씨티케이 다음 종목으로 아홉 시 이 분에 바로 공유해드렸던 종목 한싹입니다. 시가 구 퍼센트였지만 장중에 무려 상한가 터치를 해주면서 결국 상한가로 마무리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추천드렸던 종목 바로 한국선재입니다. 한국선재 장 시작한 이후에 아홉 시 칠 분에 바로 공유를 해드렸고요. 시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시작을 했지만 어떻게 됐을까요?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 상한가 터치를 해주면서 종가 십칠 퍼센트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대단하죠? 또한 사월 이십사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튜디오 미르 추천을 해드렸고요. 아홉 시 삼십구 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스튜디오 미르 또한 장중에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해주는 그러한 강력한 상승 모습을 보여줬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면서 사실상 이 손맛을 본 적이 별로 없다라고 하시면요, 이렇게 도움 받으면서 의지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투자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소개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계좌복구 프로젝트 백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현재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입장 신청을 하고 계시고요. 어떻게 해야 들어올 수 있냐, 나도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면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공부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들어오셔가지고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우리 모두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장하는 방법 아래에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더 자세하게 이 공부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후반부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요, 어떻게 하면 들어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런데 공부방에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 백 퍼센트 전부 다 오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오히려 아쉬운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종목들은요, 저희가 밤낮으로 연구해서 엄선해서 이게 지금 현 시점 주도 섹터 대장 테마가 맞는지, 지금 수급이 유입되고 있는지, 앞으로 쭉쭉 오를 것 같은지 다양한 방면으로 검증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 혼자 투자하실 때보다는 정말 많은 도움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바로 기업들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첫 번째 기업 클로봇입니다. 지능형 로봇 서비스 전문 기업이겠고요. 자율주행 기술도 개발하고 있고요. 이러한 자율주행 로봇, 그것들을 클라우드 기반의 관제 솔루션, 그러니까 어떤 공장에서 자율주행 로봇들, 휴머노이드 작업을 하기 위해서 몇십, 몇백 대가 지금 이제 작업을 하겠죠. 자, 그런 것들 중앙관제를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해주는 관제 솔루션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현재 삼성전자와 현대차 그룹과 로봇 사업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클로봇 같은 경우는 이 삼성 로봇, 현대차 로봇과 직접 계약을 하고 있는 기업이겠고요. 현재 현대차 그룹의 휴머노이드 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판매 소프트웨어 제공, 그리고 에이에스 서비스까지 제공을 하게 되면서 휴머노이드 산업 피지컬 에이아이 쪽에서의 협력이 대폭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기업 바로 클로봇 첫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이젠 알앤엠입니다. 로봇 스마트 액추에이터 개발을 하고 있겠고요. 해당 기술은 로보틱스 기술의 심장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대기업에다가 자율주행 로봇 공급 계획이겠고요. 산업용 로봇에는 이 액추에이터가 한 다섯 대 정도 가량이 지금 사용이 되는데, 휴머노이드는 오십 개 그리고 열 개 가량이 사용이 됩니다. 고부가가치의 로봇 부품으로서 주요 부품으로서의 기대감 당연히 들 수밖에 없겠고요. 현대차 그룹 내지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쪽과 협력이 기대가 되고 있는 이 증권 업계에서 휴머노이드 최대 수혜주 중에 하나라고 평가가 되고 있는 기업 바로 하이젠 알앤엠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두 가지 기업 바로 클로봇 그리고 하이젠 알앤엠 두 가지 기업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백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로 입장하는 방법, 무료로 참여하는 방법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영상 댓글에 제가 고정 댓글로 글을 남겨놨습니다. 지금 영상 아래로 내리시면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가 있을 건데 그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영상 하단으로 내리시면 바로 주식 공부방 무료 입장 안내 그리고 링크 하나가 있죠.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이런 화면이 뜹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한 돈투 공부방 입장 안내. 제가 왜 공부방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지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삼십 초 정도면 끝이 나는 설문조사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떤 투자를 진행하고 계신지 알아야 어떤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문조사 해주시면 되는데, 자, 채널 구독해 주셨나요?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의 주식 투자 경력은 어느 정도인가요? 일 년 미만, 그리고 일 년에서 사 년, 오 년 이상이다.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내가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 어떤 투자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뭐 단타, 짧게 짧게 단기적으로 진행하는 게 좋다. 혹은 스윙, 일, 이 주 정도 승부를 볼 수 있다. 또한 중장기 투자, 나는 엉덩이가 무겁습니다. 대박을 위해서 중장기 투자가 좋다. 그리고 아직 나는 잘 모르겠다. 편하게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나는 주식 투자할 때 목표 수익률 어느 정도 매월 생각을 하고 있나요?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십에서 이십, 이십에서 삼십, 삼십에서 사십, 오십 이상이다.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이 주식 투자의 목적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맞는 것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한 구독자 이벤트로 받고 싶은 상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나는 주식 공부방 입장 링크가 필요해요. 혹은 현 시점 유력 급등주가 필요합니다. 또한 나는 마이너스 계좌 빠르게 손실 복구를 하고 싶습니다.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의 성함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상품 안내 받으실 핸드폰 번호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번호가 잘못 입력되면 이 공부방 입장 링크 받는데 제한이 되기 때문에 휴대폰 번호 잘 입력을 해주시고요. 오기재 방지를 위한 휴대폰 번호 재확인 다시 한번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예수금이 있는지 편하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읽어보시면 됩니다. 어, 설문조사 진행 시 시청자 여러분들의 성함과 핸드폰 번호를 작성해 주시기 때문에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까지 해주시면요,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출을 눌러주시면 설문조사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화면이 뜨면 모든 것이 완료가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정보들 빠르게 확인 후에 빠른 시일 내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설문조사 끝난 후에 무료 주식 공부방 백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